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오늘은 서초구 무지개 다육에 나왔는데요. 무지개 다육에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어, 앞전에 제가 한번 개발 선인장을 소개해 드렸잖아요. 개발 선인장은 이렇게 봄에 피는 게 개발 선인장이잖아요. 꽃대가 이렇게 다 맺혀 있답니다. 지금 아직 꽃이 안 폈기 때문에 지금 구입을 하시게 되면 이제 꽃이 집에 가면 거의 다 피지 않을까요? 완전히 핀 거를 음, 택배를 받으시는 것보다 이 정도 꽃몽오리가 있을 때 받으시는 게, 와, 이거는 몇 개가 있을까요? 다섯 개도 달려져 있어요. 음, 꽃대 이 아이들 꽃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가격은 이만 원 하거든요. 개발 선인장은 지금 꽃이 봄에 피는 아이들이고요. 어, 가재발은 이제 겨울에 피는 아이들이잖아요. 꽃대가 이렇게 다 물고 있네요. 앞전에 소개해 드렸을 때는 조금 이 아이들이 꽃이 꽃대를 조금 덜 키워졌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예쁘게 많이 키워졌네요. 그래서 가격은 이만 원 하고요. 음, 이 아이들 보면은 또 여기에 이 아이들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들이 어, 백단이잖아요. 이 선인장이 백단인데 다른 데서도 또 다른 채널에서도 소개가 되더라고요. 백단 선인장은 이 손가락 모양이 엄청 많잖아요. 정말 바글바글하게 많아요. 근데 이제 꽃대를 다 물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이 모양보다는 꽃이 너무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꽃대를 다 물고 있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집에 가면은 꽃을 볼 수가 있겠죠. 네, 꽃대를 이제 물기 시작했으니까 꽃이 이제 쭉쭉쭉 나오지 않을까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꽃대를 다 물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가격 만 원 하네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베란다에서 또 예쁘게 꽃을 보면 좋을 듯 하고요. 베란다가 아니래도 예쁜 꽃이 필 것 같아요. 하나도 가격은 팔천 원 하거든요. 이 구 센티미터 풀분 안에 이렇게 많이 있어요. 느타도 키우시면서 살균 살충제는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둥근잎 비추리대가 있는데요. 저도 여기서 구입을 해서 분갈이를 했는데 농분에 살짝 농분에 분갈이를 했거든요. 이 아이들 이렇게 몰아서 심으니까 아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몰아서 심어 놓으니까 지금은 이 화분에 퍼졌잖아요. 분갈이 할 때 이렇게 살짝 모아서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삼만 이천 원 하고요. 어, 이 아이들이 원래 이렇게 크는 건지 이렇게 살짝 금으로 변이가 되는 듯한 이런 느낌도 있는데 이 아이들이 원래 이렇게 크는 건지 확실히 모르겠어요. 이 아이들이 주황색으로 되게 예쁘게 물들었었는데 지금 성장을 하면서 살짝 빠졌거든요, 물은. 근데 그러면서 이렇게 금으로 변이가 되는 듯 이런 느낌이 있어요. 다른 아이들도 보니까 약간은 네포트가 이렇게 남아져 있는데 약간은 이런 식으로 변이가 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됐다가도 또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요. 이렇게 네포트가 남아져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전에 이 아이들은 들어왔던 아이들인데 가격은 만 삼천 원 하네요. 예, 쪼꼬 라인도 이 아이는 만 팔천 원 하고요. 어, 캔디케인금도 이 아이들 이렇게 사두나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가격은 삼천 원 하고요. 어, 블루베리도 어, 몸값이 조금 있죠. 몸값이 있어서 그럴까요? 블루베리도 이렇게 남아져 있어요. 블루베리는 이 품종 자체가 몸값이 있는 아이인가 봐요. 어, 지금은 이 아이도 성장을 하면서 살짝 물이 더 빠졌네요. 그래서 이렇게 블루베리 가격 삼만 원인데 이렇게 남아져 있고요. 지로 철화나는 아이예요. 가격은 이만 원 하네요. 이렇게 생얼하고 이렇게 철화하고 같이 엮여져 있어요. 지로는 이렇게 조금 작은 로제트를 가지고 있고요. 간도리스 철화도 이렇게 있어요. 풍성한 아이가 있죠. 생얼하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도 이렇게 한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만 삼천 원 하고요. 어, 이 아이도 파랑새 철화인데, 아, 파랑새 적신 군생인데요. 오, 엄청 크지요? 어우, 이렇게 큰 아이네요. 두수도 아주 많아요. 육두? 육두까지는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요. 양진도 이렇게 큰 얼굴이 큰 아이들 새로 입고가 되었거든요. 양진도 이두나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양진은 군생을 많이 봤는데 이렇게 하나로 나온 거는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색감 정말 예쁘네요. 가격 육천 원 하거든요. 이두도 있고요. 이렇게 더 두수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 아이들은 어느 정도까지는 자구를 달아주겠죠. 그리고 양진은 조금 까다롭다고 이제 그러기도 하는데, 음, 양진도 키핑장에서 <laughs> 키우시는 분은 아주 잘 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들 한번 도전, 제, 제 도전? 제 도전이 더 많을 듯 합니다. 그래서 한번 제 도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독일 이 아이는 농기심하죠. 외두나 이두로 있는데 가격은 만 팔천 원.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은가비도 소개를 해드렸죠. 가격은 만 원 하는데요. 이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어요. 어, 한 이 아이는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 되는 크기가 되고요. 노잘리나도 가격은 만 원 하네요. 노잘리나도 로제트는 이 정도. 은가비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비슷한 듯 한데요. 은가비는 약간은 베리 종류를 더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드라큘라는 가격은 만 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물이 빠졌죠. 물이 들면 제 거는 아직 물 다 안 빠졌더라고요. 빨갛게 되어져 있는 아이고요. 음, 라팔마라는 아이인데 가격은 이만 원 하네요. 어, 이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어요. 나팔마래요. 품종이 조금 더 어, 가격이 있는 아이인가 봐요. 어, 나팔마 가격은 이만 원, 이렇게 이만 원 하네요. 까망이 중에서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도 나팔마도 품종 자체가 조금 몸값이 있는 아이인가 봐요. 바디핑크인데요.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 자구 나오네요. 이렇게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는 몸값이 조금 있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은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만 원 하는데요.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아델이라는 아이예요. 아델도 어우, 로제트 작지만은 아주 바글바글하게 되게 많죠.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가격이 만 오천 원 하고요. 노라클론 A타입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노라클론도 소개를 해드렸죠. 그냥 노라클론. 이 아이는 A타입이에요. A타입, B타입 그때 다 같이 나왔는데 많이 묵어졌죠. 이 아이들 안쪽에 이런 모습이랍니다. 더 묵은둥이로 되면은 확실히 더 멋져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노라클론만의 명품이 필이 나오더라고요. 음, 슈퍼클론 이 아이는 어, 프랭크 슈퍼클론이에요. 가격은 오만 원 하거든요. 어, 이렇게 또 멋진 모습을 하고 있는 아이들, 뭐 슈퍼클론도 프랭크 슈퍼클론도 다 다르지만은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오만 원에 나와져 있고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인데요. 예전에 나왔던, 처음에 나왔던 초창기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십만 원에 나왔었죠. 아, 골드스톤도 가격은 만 오천 원 하네요. 이런 아이들 만 오천 원에 있고요. 레드비치가 작은 아이들도 있는데 이렇게 큰, 큰 사이즈, 이렇게 큰 사이즈는 가격이 삼만 원이랍니다. 네, 레드비치라는 아이예요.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레드비치도 이런 모습이고요. 어, 스프레드 마리아 이 아이는 가격이 이십만 원. 스프레드 마리아는 많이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이 아이들은 몸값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전에 큰 아이, 작은 아이 더 대품 들어왔는데 중간짜리가 남아져 있답니다. 작은 아이들은 빠졌어요. 어, 이런 아이들 스프레드 마리아 잘 번식이 안 돼서 몸값이 거한 아이들도 있고요. 어, 항상 그게 조금씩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뭐 자구 번식이나 이렇게 번식만 되는 경우에는 번식률이 늦어가지고 몸값이 조금 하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너무 멋지죠. 레디쉬라는 아이도 엄청 멋있는 아이거든요. 레디쉬 이런 모습이에요. 어우, 엄청 통통하고 한엽식으로 잎장도 넓고, 레디쉬 이 아이는 가격은 오만 원 하거든요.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이에요. 아도니스 이 아이는 아도니스예요. 십육만 원 하거든요. 엄청 멋지죠. 어, 이십 센티미터 넘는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이렇게 자구도 있어요. 오, 엄청 멋있어요. 이게 멋진 아이가 있답니다. 십육만 원 하고요.
마르조 소개를 해드렸죠. 이 아이들 어우 진짜 검정 색감의 마르조, 가격은 사만 원 하네요. 자구도 나와요. 완전히 이렇게 그 자체가 이렇게 검정색, 그 안쪽으로는 그래도 검정색은 진한 색감은 아니에요. 그래도 초록색이 조금 보이죠. 그리고 인디안 바손도 어, 종류가 참 많아요. 수입을 해서 몸값이 이제 착한 아이들도 물론 나왔는데, 인디안 바손 이런 아이들은 조금은 어, 특이하죠. 예, 더 특이한 아이인데, 예, 가격은 십만 원 해요. 이런 아이들. 음, 이런 아이들은 또 몸값이 잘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예, 뿌리 없이 수입해서 들어온 아이들은 가격이 조금 착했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어, 조금 몸값이 있어요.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골드 파티라는 아이인데 군생이에요. 어, 이 아이 물이 많이 빠진 듯 합니다. 음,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려요. 이 아이 어, 골드 파티라는 아이 두수는 이렇게 많아요. 오, 이쪽에도 있어요. 이런 아이들 가격은 사십만 원 하고요. 마돈나도 있어요. 마돈나도 엄청 대품이에요. 이거 한 삼십 센티미터 될까요? 이런 마돈나. 어, 이렇게 큰 마돈나도 있어요. 이런 마돈나는 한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전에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렸을 때 사십만 원 했던 아이 같고요. 핑크 탈론도 소개를 해드렸죠. 이 아이 물 빠졌어. 이제 물 빠져서 이런 색감이 나오는데 핑크색으로, 형광 핑크색으로 나오더라고요. 가격은 삼십만 원 하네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어, 이 아이들은 창들은 이렇게 물렁, 이렇게 물렁하는 이런 아이들이 있으면, 어, 자구가 나오려고 한다고 해요. 아무래도 수분이나 영양분을 뺏기니까 조금 그런 것 같아요. 한스 봉황인데요. 이 아이는 삼십만 원. 이렇게 큰 아이. 이 아이들은 다 삼십 센티미터는 넘는 듯 합니다. 또 이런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 제 거는, 어, 저기가 나오더라고요. 자구가 나오더라고요. 달샤벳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이 나왔거든요. 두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가격은 만 오천 원 하고요. 챌린저 스토리가 가격은 만 원 하죠. 스토리 철화예요. 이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아, 제가 가면서 쭉 가면서 또 창들을 보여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또 찜 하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또 힐링 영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쉘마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오만 원 하네요. 쉘마는 이런 모습이랍니다. 어, 새엽처럼 입장은 이런 모습. 다 취향이겠죠? 이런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환엽처럼 넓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 다 틀리겠죠? 음, 풍금이라는 아이인데요. 풍금도 정말 많이 나왔어요. 가격은 팔천 원 하는데요. 이 아이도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일본 신나이에요. 일본 신나이도 가격은 만 이천 원 해요. 신나이가 몸값은 그렇게 거하지 않으면서 이제 완전히 묵은둥이 물들면 빨갛고 예쁘더라고요. 이런 아이 신나이 만 이천 원 하고요. 레드 타이거예요. 레드 타이거 마리아, 블랙 타이거도 나오죠. 레드 타이거 마리아는 조금 몸값이 더 있어요. 가격은 팔만 원 하거든요. 이 정도 지금 보면은 한 팔 센티미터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레드 존이에요. 가격은 삼만 원. 이보다 더 빨갛게 물들었었는데 물이 살짝 빠진 듯한 이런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이 아이도 가격은 삼만 원. 어, 이 아이들은 정말 빨갛더라고요. 근데 많이 성장을 하면서 어, 이렇게 보니까 슈퍼클론도 좀 비슷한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어, 이런 모습이랍니다. 아, 제노비아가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는 팔만 원 하네요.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예, 제노비아. 근데 이 아이들도 모종포트로 정말 착하게 나왔었는데 이 아이들은 요렇게 이 정도 크면은 팔만 원 이렇게 한답니다. 그래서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다 나가고 없고 이 아이 하나 남았네요. 제노비아라는 아이예요. 마프랑도 있어요. 마프랑도 가격은 사만 오천 원 합니다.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 이 정도 크기가 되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사만 오천 원. 마프랑도 어, 많이 묵어지니까 층수가 많아지니까 멋지더라고요. 가르시아도 가격은 또 십만 원 합니다. 이런 아이들 이렇게 있어요. 가르시아. 가르시아가 몸값이 거했었는데 요즘 이렇게 착한 아이들이 나왔어요. 환엽 베라가모예요. 가격은 사만 원 하거든요. 환엽 베라가모 손끝 좀 보세요. 손톱 끝이 엄청 검붉네요. 그리고 빨갛게 이 아이도 지금 성장을 하나 봐요. 환엽 베라가모가 어, 처음에 나올 때 더 잎장이 넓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잎장이 넓었는데 이 아이도 가운데 이렇게 또 키가 크면서 성장을 하네요. 어우, 검붉어요. 이런 아이도 있고요. 어, 미스 코리아도 있어요. 이런 아이들도 있는데 미스 코리아는 조금 더 붙여져야 되겠죠? 아직은 조금은 더 신입인 것 같아요. 조금 더 붙여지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소마 젤렌이라는 아이죠. 가격은 이만 오천 원 하고요. 아, 슐란이라는 아이인데 물이 살짝 빠졌네요. 가격은 육만 원 하고요. 저 처음에 이 아이 나왔을 때 이 아이에 반해가지고 저도 구입을 했었는데요. 슐란이라는 아이 육만 원에 이렇게 있고요. 간츠도 있어요. 간츠도 이렇게 맑은 간츠 이런 모습. 가격은 이 아이들이 오만 원 하네요. 외두로 되어져 있고요. 사이즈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요? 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호미오미도 이런 아이들 수입을 해서 이제 뭐 작년에 수입을 한 아이들이라서 어, 뿌리는 다 활착이 된 아이들이고, 오, 이 아이들이 지금 보니까 까망이 원조인가 봐요. <laughs> 엄청 까맣게 되어 있죠. 이 아이들 잘 크는 거를 잘 모르겠어요. 잘 크는 건 이대로 그대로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 아이는 가격은 삼만 원 해요. 오, 엄청 까맣죠. 색감이 참 까맣게 되어져 있네요. 어, 부케도 이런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 하고요. 곰마리아가 있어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이 정도 굳혀진 아이들이 이만 오천 원에 곰마리아 나왔어요. 곰마리아는 뒤에서 입장을 보면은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조금은 특이하죠. 이런 모습이고요. 몽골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십사만 원 하네요. 이 정도 크기, 지금 빨간 포트 사이즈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요미요미도 이 정도 또 큰 아이가 있네요. 이렇게 성장을 하네요. 이 아이들이 어, 성장을 하네요. 저도 요미요미라 하나 있는데 이 모습 그대로 있어서 안 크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성장을 하는 모습도 있네요. 또 이렇게 해서 창 종류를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보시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